안성시는 올해 철도 유치에 사활을 걸 생각입니다. 축산 악취를 없애고 지역화폐 확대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행정력을 모을 계획입니다. 주아영 기자입니다.
철도 역사가 없어진 지 40년이 된 안성시. 이 때문에 지역 발전 속도가 더뎠다며 국가 철도망 유치를 주요 추진 과제로 내걸었습니다. 안성시는 동탄에서 안성, 진천, 청주 공항까지 78.8km 국가철도 유치를 위해 사활을 걸고 나섰습니다. 지난해 시민유치위원회를 발족한 데 이어 시는 올해 본격적인 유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꿈처럼 여겨왔던 전철 유치를 위해 치밀하게 준비하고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안성시는 안성맞춤 아트홀에서 시무식을 열고 올해 중점 시책을 설명했습니다.
보다 신속한 행정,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지역화폐 규모를 지난해보다 확대할 계획입니다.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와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점을 활용해 중소규모의 산업단지 유치에 나설 예정입니다. 문화와 역사 콘텐츠들은 교육과 레포츠와 연계해 개발됩니다. 죽산면 일대와 금강호수 등에는 생태 탐방로 등이 추진되고 독립운동 마을 등이 역사적 장소에는 교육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농촌 지역은 대규모 경지 작업이 진행되고 민원이 끊이지 않았던 축산 농가에 대해서는 대대적인 전수조사와 함께 환경 개선에 나섭니다.
축사 냄새 제로 사업을 추진을 위해 축사 전수조사를 포함한 로드맵을 구축하고 축산 농가와 협력하여 보다 나은 농촌 정주 환경을.
오는 4월 15일 시장 재선거를 앞둔 가운데 올해의 시정 구상을 내놓은 안성시. 행정 공백은 최소화하고 새 주인을 맡기 전 세심한 행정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